영양제라고도 불리는 다음 보물은?
짠! 두 번째 요리는 보약보다 더 좋은 제철 애호박입니다. 달큰한 애호박에 부드러운 두부를 꽉꽉 채워가지고 담백한 찜 요리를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두부를 채워야 되니까 이렇게 여기 4cm, 4cm 똑같이 맞춰주세요.
일단 애호박은 4cm 크기로 똑같이 잘라주고 아이스크림 퍼먹듯이요.
또 아이스크림
속을 쏙 파낸 다음에 자, 여기에 소금을 솔솔 뿌려줍니다. 자, 그리고 다진 두부와 당근이 간을 해주면 되는데요.
여기다가 고추도 가져가도 여기다가 이제 채우면 되는데
자, 여기서 잠깐.
물이 나왔네.
이 수분 그대로 하면 질퍽해지니까 이렇게 키친타월을 가볍게 톡톡톡.
자, 물기를 빼는 애호박에 아낌없이 속을 채워주고요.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오르면 앉혀주세요.
그대로 찜기로 직행을 한 후 약 5분에서 7분 정도 쪄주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끝나면 섭하죠. 자, 취향에 따라 칵테일 새우와 풋고추로 장식을 해주면 영양도 2배, 맛도 2배라는 사실. 과연 애호박 두부찜의 맛은?
그 호박이 가지고 있는 향이 머무른 애호박이 달큰하니 진짜 맛있네요.
계속 이어집니다. 다음 요리는 애호박이 들어간 달걀말인데요. 아하, 보기에는 그냥 평범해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이색 요리라는 걸까요?
와. 이렇게 한 다음에 또 한 번 더 부을 거니까 또 요만큼 당겨주고요.
와!
됐다. 짠! 어때요?
짜자자잔!
예쁘죠?
<laughs> 역시 전문가의 손길은 다르네요.
와.
애호박을 만나 새롭게 탄생한 달걀말이 모양도 예쁘고요. 달콤하면서 아삭한 식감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마지막 요리는 제철 애호박과 제철 풋고추를 모두 이용한 스페셜 메뉴. 스페셜.
스페셜 갑니다. 자, 먼저 길게 자른 애호박과 양념한 소고기를 각각 구워준 다음에 풋고추와 파프리카, 양파까지 채 썰어주면요. 스페셜 말이 준비 완료.
오, 새찬란하네요.
자, 구운 애호박 위에 소고기와 채 썬 채소를 돌돌 올려서 돌돌돌돌 말아주면 끝인데요. 말이가 풀리지 않도록 부추를 데쳐서 꽉 묶어주면 좀 더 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자, 과연 그 맛도 스페셜 할까요?
이게 호박하고 풋고추 약간 알싸한 맛이 입맛을 확 돋게 해주는 거 있잖아요.
풋고추와 애호박에는 식욕을 돋궈줄 수 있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고 또한 소화도 잘 돼서 위장장애가 떨어질 수 있는 여름철에 많이 섭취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